너가 너무 예민해서 그래. 너무 피곤하게 사는 거 아니야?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? 저는 가끔 이런 생각도 했어요. 아, 차라리 내가 둔하고 무딘 사람이면 덜 힘들지 않을까? 만약 비슷한 마음이 드셨다면 오늘 이야기에 공감되길 바랄게요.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더 자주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생각들이 쌓이다 보니 이 예민함이 제 약점처럼 느껴졌던 시기도 있었어요. 회사 다닐 땐 더 심했어요. 누군가 실수를 해서 상사의 기분이 안 좋으면 내 실수가 아닌데도 괜히 긴장하게 되고, 특히 3명 이상 모이는 자리에서는 대화에 끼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면 괜히 마음이 쓰이고, 친한 친구들과 있어도 저 얘기는 이 친구가 조금 상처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감정을 소모하곤 했어요. 퇴사하고 나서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 알게 된 게 있어요. 예민하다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니라는 걸요. 예민함은 카메라 초점이 정확하게 맞춰진 상태라고 생각해요. 흐릿하게 지나치는 것도 선명하게 보기 때문에 미묘한 감정선까지 볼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. 그만큼 쉽게 피로해질 수 있지만 그 대신 아주 섬세한 감정도 놓치지 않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 때문에 상대가 나에게 마음을 열어줄 때 더 큰 기쁨을 느끼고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도 이런 예민함 덕분이 아닐까 싶어요. 예민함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하고 있는 연습이 있어요. 예전에 상대가 필요해 보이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미리 챙겨주곤 했는데 어떤 사람은 그걸 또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고민될 땐 이렇게 말해요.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나한테 얘기해줘. 그런데 이렇게 말해놓으면 의외로 훨씬 편하더라고요. 저도 감정을 소화하기 위한 감정일기를 써봤는데 저만 그런가요? 미래에 제가 볼 생각에 위로의 말을 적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저 정말 피곤하죠. 그래서 감정을 함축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. 그냥 글귀처럼, 시처럼, 때로는 작사하듯 아무런 형식 없이요. 사회에서 대부분 예민함을 피곤한 성격이라고 하지만 저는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섬세함이라고 생각하고 싶어요. 공황장애를 극복하고 나서 생각했던 건데 이제는 더 이상 나를 바꾸려 하지 않고 이 예민함을 그냥 좋아해 보려고 해요. 여기까지 함께 해준 섬세한 분이 있다면 오늘도 함께 걸어줘서 고맙습니다. 각자의 속도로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.